어제 법사위에서 박은정, 나경원 사퇴질.
야, 아니 말씀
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하는 거 사과하세요.
좀 조용히 하세요, 좀.
윤석열 내려놓고.
아니 지금 토론하잖아요.
사과하시라고.
초선 의원은 말하지 말라고 하시네요.
왜 초선 의원 말하지 말라고 합니까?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걸 주도했어요.
주도했죠.
예, 탄핵이 각하되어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 윤석열 내란의 밤에 통화를 했고 관저에 체포영장 방해하러도 갔었고 최근에 이제 접견도 갔다 온 게 확인이 됐거든요.
네.
그러니까 윤석열이라는 내란 수괴를 옹호하고 비호하는 국회의원으로서 그런 역할을 저는 했기 때문에 법사위 오면 저는 국민에게 사과해야 된다. 법사위원으로서 부적절하고 법사위원이 된다면 사과를 하고 일을 해야 된다.
한동훈이 폭로한 게 있잖아요.
자기만 빼달라고 했다고.
나한테 공소취소 부탁하지 않았냐. 그래서 그러니까 나경원이 부들부들 떨면서 사실대로 얘기해서 그렇게 하셨잖아요. 이렇게 했던. <laughs>
네.
나경원 대표님은 당시에 당직도 아니셨고요. 개인 차원에서 저한테 부탁하신 거였잖아요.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그거? 예, 개인 차원입니다.
저는 아니, 그게 개인 차원입니까?
예.
제가 제 것만 빼달라 그랬습니까? 한동훈은 뭐 똑바로 말하세요. 개인 차원이라고요, 제가?
예.
제 거를 빼달라 그랬습니까?
예.
네? 네?
예.
저를 이렇게 모욕하실 수 있습니까?
근데 갑자기 그렇게 나올 줄 몰랐어요. 반말로 굉장히 권위적이고 안하무인인 태도였어요. 국민의힘도 다 초선이 많았어요. 권위적인.
박은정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사과하셔!
앉아있어 막 이러더라고요. 전 앉아있었는데.
<laughs> 맞다, 맞다. 앉아있어! 그러길래 벌떡 일어났어. <laughs>
그래가지고 벌떡 일어났죠. 그랬더니 갑자기 우르르 나가시더라고요. 국민의힘은 맨날 전략이 없어요. 법사위 전략이. 우르르 왔다가 우르르 나가요. 그리고 안 올 줄 알았는데 또 들어와요. 회의가 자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하고 발언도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
저는 나경원 의원이 법사위에 잘못 왔다고 생각해요.
아니 그 추미애, 나경원, 대전 막 이렇게 언론에 나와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나경원 정도는 내가 상대하면 되지.